안녕하세요. 저는 킹온라인 성장 가이드 1 기초편을 진행하게 될 섭수라고 해요. 이번 영상은 게임을 입문하였지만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방향을 못 잡으시는 분들을 위해 준비해봤어요. 생각보다 진입장벽이 낮은 게임이니 안심하시고 잘 따라와 주셨으면 해요. 그러면 본격적으로 킹온라인에 대해서 알아볼까요? 우선 킹온라인은 다른 게임과 차별화된 방치형 RPG예요. 다른 RPG 게임과 똑같이 게임 시작 시 커스터마이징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어요. 물론 인디게임이라 엄청 섬세하게 꾸미는 건 좀 힘들어 보이네요. 아무튼 커스터마이징도 다 하고 닉네임 설정하고 게임 속으로 빠져들어가 봅시다. 게임을 접속하면 이와 같은 화면을 볼 수 있습니다. 다들 어려워하시는 첫 퀘스트 부분입니다. 퀘스트는 위 밑줄로 어떻게 하는지 볼 수 있습니다. 계속 위를 확인해주시면 퀘스트는 별 다른 문제가 없을 겁니다. 어라, 근데 퀘스트에 버그가 있는 것 같다고요? 버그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위 체크 부분에 점 3개 버튼을 눌러주시고 톱니 버튼을 눌러서 튜토리얼 포기하기를 하면 됩니다. 튜토리얼 포기하기를 하면 튜토리얼도 못하고 보상도 못 받지 않나요? 아닙니다. 튜토리얼 종료 시 최종 보상으로 획득하는 만 다이아와 함께 그 뒤로도 문제없이 진행이 가능하십니다. 퀘스트를 진행하는데 몹이 너무 강력해서 진행이 점점 느려질 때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는 킹온라인의 스탯 기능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. 위 영상의 동그라미 부분을 클릭해서 내 정보창으로 들어간 뒤 한 번 더 동그라미 버튼을 클릭해줍니다. 킹온라인은 힘민지, 즉 힘, 민첩, 지능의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. 다른 게임과 동일하게 힘은 근접 공격력, 민첩은 원거리 공격력, 지능은 마법 공격력을 상징하는 주 스탯입니다. RPG의 로망이자 첫 직업의 진로를 정하는 관문에 도착한 것입니다. 여러분은 이제 미래의 내 캐릭터 직업을 선택해 주셔야 합니다. 만약 직업을 고르셨다면 밑에 능력도 같이 올려주시면 됩니다. 업그레이드 비용은 골드이니 쉽게 모을 수 있습니다. 이제 직업도 생각하며 특성도 찍었으니 장비를 뽑아야지요. 강해지기 위해 저희는 뽑기에 대하여 알아볼 겁니다.
킹온라인은 각각 1000다이아와 5000다이아를 사용하여 장비를 뽑을 수 있습니다. 구성은 칼, 활, 지팡이, 갑옷, 바지, 속옷으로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. 이 자료화면은 킹온라인의 확률표입니다. 밑으로 내려갈수록 확률이 점점 줄어드는 걸 보니 보라색이 가장 좋은 등급이겠죠? 근데 이 낮은 확률로 어떻게 뽑아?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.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장비를 뽑을 때마다 상자의 레벨이 올라갑니다. 맞습니다. 보라색 장비를 더 쉽게 얻을 수 있겠죠? 이렇게 뽑은 장비는 메인 화면에 가방 버튼을 눌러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장비는 오른쪽으로 갈수록 높은 등급의 장비입니다. 맨 왼쪽 장비보다는 능력치가 훨씬 좋죠. 이제 장비도 뽑았으니 계속 쭉쭉 맵을 밀어볼까요? 레벨을 올리면 전직을 할 수 있어요. 메인 화면에서 동그라미 부분을 눌러주고 다시 동그라미 부분을 눌러주면 전직창으로 갈 수 있어요. 전직은 100레벨을 달성할 때마다 원하는 직업으로 갈 수 있고 나중에 레벨을 많이 올리면 원하는 직업을 골라서 키울 수 있겠죠? 성장 가이드 1 기초편은 여기서 마무리가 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성장 가이드 2편에서 봐요. 안녕!